태풍 링링이 지나갔습니다. 강한 강풍 때문에 피해가 적지 않았는데요. 이재민들을 위해 정부는 물론 교회의 관심도 필요해 보입니다. 이제 태풍도 지나가고 추석을 앞두고 마음이 분주해지는 시기인데요.
명절이 다가온다는 들뜬 마음보다 오히려 더 외로움과 쓸쓸함을 느끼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추석을 앞두고 쪽방촌 주민들을 찾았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교회 봉사단이 추석을 앞두고 서울 동자동 쪽방촌을 찾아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7일 성민교회에서 열린 동자동 주민과 함께하는 추석 사랑나눔 행사에서 한교봉 정성진 이사장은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것이 없고 비바람에 젖지 않고 피는 것도 없다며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인 하나님의 품 안인 교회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시길 바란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는 하나님의 품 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에서 잠시라도 여러분들 참된 평안을 누리시고 기쁨으로 우리 함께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는 또 한국교회가 있고 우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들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교총과 한교봉은 쪽방촌 주민들에게 참치 선물 세트 450개를 전달했습니다. 성민교회 이성재 목사는 쪽방촌 주민들을 잊지 않고 찾아와 선물까지 전해준 한국교회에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동자동 주민들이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동자동 주민들과 함께 나누는 귀한 기회 되었으면 더욱 좋겠고요. 우리 동자동 주민들도 이 기회를 통해서 더욱 힘내고 또 용기 가져가지고 더 힘차게 살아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방송인 최영만 전도사의 인도로 개그맨 이광채와 트롯 가수 한유빈 등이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오늘 공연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풍성한 추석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같이 우리 선배님과 함께 공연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한교총과 한교봉은 지난 2016년부터 설과 추석, 부활절과 성탄절 등을 앞두고 쪽방촌을 찾아 소외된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